이번 회차는 강재인의 생존을 확신한 강세리가 김도윤의 뒤를 쫓으며 시작됩니다. 강세리는 그를 통해 강재인을 찾을 수 있을 것이라 굳게 믿지만 추적 끝에 마주한 병실에는 전혀 다른 인물이 누워 있었습니다. 그러나 김도윤의 수상한 모습을 지켜본 황나라는 의심스러운 시선으로 극의 긴장감을 높입니다. 한편 강미란과 정호성의 이야기는 치열한 암투 속 잠시 숨을 돌리게 해줍니다. 강미란은 임신 가능성을 조심스럽게 언급하고 정호성은 나이에 대한 걱정보다는 새로운 생명을 책임지겠다는 의지를 보여줍니다. 그 따뜻한 태도는 늦은 나이에 아버지가 되는 것을 고민하던 정호성에게 건넨 김도윤은 격려 때문입니다. 두 사람은 설렘을 안고 산부인과를 찾지만 결과는 임신이 아닌 완경으로 갱년기 초기 증상이었습니다. 비록 해프닝으로 끝났지만 이번 일을 계기로 두 사람은 서로의 진심을 확인하며 더 단단한 관계를 맺게 됩니다. YL그룹에서는 황기찬의 입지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DH홀딩스는 강세리의 부당복직과 불법 도청 사건을 문제 삼으며 황기찬의 해임안을 긴급 상정했습니다. 강미란의 중재로 위기를 일시적으로 넘겼지만 오너 리스크는 여전히 그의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이는 그의 권력이 영원하지 않음을 드러내며 앞으로 겪게 될 더 큰 위기를 예고합니다. 유경은 정윤희를 찾아온 최자영이 치매에 걸린 사실을 알려주고 정윤희는 안타까워합니다. 이번 회에서 강세리의 악행이 극에 달합니다. 그녀는 치매로 기억이 흐릿한 최자영에게 찾아가 강재인은 이미 죽었다고 거짓말하고 자신이 진짜 강재인이라고 말합니다. 치밀하고 잔인한 거짓으로 상대를 무너뜨리는 모습은 시청자들의 분노를 유발합니다. 그러나 절망이 깊어진 순간 오랜 시간 의식을 잃었던 진짜 강재인이 마침내 깨어납니다. 어둠 속에 비치는 한 줄기 빛처럼 그녀의 회복은 이야기의 새로운 전환점을 예고하며 61회의 막을 내립니다.